무사히 고치고 가는 중이에요. 아, 진짜. 오셔, 오시니까 거의 한 일 분 만에 해결됐어요. 역시. 배터리가 방전이 되다니. 배터리 방전될 일 없이 정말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음, 이 년 반 만에 십만 킬로 가까이 탔으니까 운전을 많이 하던 차였는데 재택근무하면서 또 코로나 때문에 더 안 나가게 되니까 방전까지 되는 경험을 하네요. <laughs> 대박. 이거 삼십 분 동안 운-, 운행을 하거나 아니면 켜놔야 된다고 하는데 저 지금 나가는 거리는 십 분이면 가거든요. 어떡하지? 나머지 이십 분을 그냥 차를 시동을 켜놔야 될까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넌 이거
<laughs>
맛있다.
맛있어?
응. 화난 거야?
응?
어, 예, 우는 거 같은.
누가? 예? 엄청 좋아하는 표정이잖아. 이렇게 봐봐.
근데 이렇게 동그라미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성민아, 이렇게. 이게 좋아하는 거야.
뭐가 뭐가 없어지는.
<laughs>
전 과정을 모두 익혀야 하시므로 깜깜이 애완동물로서의 역할을.
왜?
왜?
뽀뽀, 뽀뽀.
어? 뽀뽀하려고?
너 신발 없어?
또 있어. 어디 있는지 찾아봐, 그러면.
응.
오, 정답. 또 신발 선물은 또 누가 받게 될까?
응. 어, 이거 아빠가, 아빠, 아빠 밖에 해야지.
응. 아빠, 아빠 좋겠다. 짠, 이제 마지막 짠, 짠.
그거 알지? 이거는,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지렁이 같아, 이거.
음, 지렁이처럼 이렇게 줄로 이어주래.
이거는 이렇게,
야, 예쁘게 좀 이어줘.
어, oh my God!
길을 벗어나지 말고.
그냥 한 번에 가는 거야. 재미있게 한 번에 가자.
야, 여기 뚫고 어떻게 가?
<laughs>
땅 흙인데.
하루, 하루 바다까지. <laughs>
태풍 올 땐 나가면 안 되는데, 그치?
태풍을 탄 사람이 날아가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그치?
이렇게
안전맨 송구이 됐다.
나 통글 좋아해.
송구이 좋아한다고?
응. 맛있어가지고.
맛있어가지고. 지금 애기 재워놓고 편집 시작했어요. 어, 오늘 되게 여러 가지를 느끼는 하루였는데 십사 일 만에 나갔다 왔잖아요. 음, 앞으로 아마 이런 나날들이 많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일이라던가 여러 가지를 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만, 것만으로 지금 계획들을 하고 있기도 하고, 음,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것들, 주말에 그냥 아이랑 나가서 노는 거, 평일에 놀이터 가는 것마저도 요즘은 좀 무섭기도 하고, 그런 게 좀 속이 상하기도 하고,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 같기도 하고. 왜냐면 모든 사람을 다 통제할 수는 없는 거니까. 또 이제 며칠 만에 밖에 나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삶에 익숙해져 보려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변화되는 삶에 적응해 가고 계신가요? 다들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받아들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발전시켜 나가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편집 마저 하고 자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